보통은 투자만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데 저는 절약이 더 중요한데 절약에 대해서 너무 사람들이 과소평가하는 것 같아서 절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300만 원을 번다라고 해도 저축이 뭐 300만 원인 건 아니죠. 다들 쓰는 돈이 있다 보니까. 그럼 300에서 이제 돈을 빼기 시작하잖아요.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다 달라지더라고요. 뭐 어떤 사람은 300만 원 버는데 250만 원 저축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 많이 봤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300만 원 버는데 그 돈이 부족해요. 그래서 마이너스 통장 개설해가지고 더 소비를 하다가 결국 마이너스 통장 못 갚을 것 같으니까 마이너스 통장 한도를 더 늘립니다. <laughs> 그러면서 저한테 물어봐요. 대출 더 잘 나오는 은행 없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냥 사람마다 같은 300이라고 하더라도 저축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빚내는 사람 서로 다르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저는 마음의 차이라 그래요. 소비? 솔직히 당연히 좋죠. 소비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여행이 재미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행 가서 돈을 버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여행 가는 건 돈을 쓰러 가는 거잖아요. 돈을 쓰는데 얼마나 재밌겠어요? 솔직히 돈 쓰는 것만큼 재미있는 게 어디 있겠어요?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사고, 타고 싶은 거 타고, 좋은 호텔 가고, 뭐 좋은 비행기 타보고, 뭐 좋은 차 사보고. 외제차? 타고 싶죠. 외제차 타봤더니 진짜 좋아요. 솔직히 느낌 괜찮습니다. 싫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좋은데 안 하는 거죠. 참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 원하는 만큼 돈을 쓰기 시작하면은 밸런스라는 게 무너집니다. 이 밸런스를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마음의 밸런스, 소비 습관의 밸런스, 라이프의 밸런스, 뭐 여러 가지 밸런스들이 다 무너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면은 투자도 제대로 안 됩니다. 뭐 주식 투자라든가 뭐 부동산 투자라든가 뭐 종류마다 다르겠지만 특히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내가 소비 밸런스가 무너졌는데 주식 투자가 잘 될 것 같다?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마음이 좀 해이해지는 느낌도 나고, 운동선수로 치면은 내가 식단 관리를 안 하면서 운동을 계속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길 바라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냐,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슈퍼개미 분들을 이제 많이 만났잖아요. 그분들 보면은 라이프 스타일이 정말 한결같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그 꾸준한 루틴을 유지하고 있더라. 그 점에서 저는 놀랐습니다. 이 사람들이 서로서로 몰라요. 근데 약속이나 한 듯이 똑같은 루틴을 보여주더라고요. 실제로 돈 잘 버는 사람들 봤습니다. 근데 소비 밸런스가 무너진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500을 벌어도 소용이 없고 1000을 벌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500 벌면은 600을 쓸 거고요. 1000을 벌면은 1200, 1500을 쓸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앞으로 소득을 늘리는 걸 알려줘봤자 뭐 하겠어요? 주식 투자로 뭐 1000만 원 벌고 1억 벌면 뭐 하겠습니까? 결국은 그 이상을 써낼 사람들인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절약이라는 거를 미리 준비해 두지 않고 나서 나중에 뭐 소득을 늘리는 것만 배우게 되면은 결국에는 도로아미타불, 그러니까 쓸모가 없어진다라는 거죠. 나중에 보면은요, 이 사람들 잘 벌었을 것 같지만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막 1년에 뭐 몇 억씩 버는 사람인데 나중에 봤더니 걔 외제차 팔았대, 차 다 팔았대, 이런 얘기가 들려요. 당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재테크의 목적은 노후를 준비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 자랑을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가 돈이 70억이든 100억이든 200억이든 뭐가 중요해요. 결국 내가 노후에 쓸 수 있는 돈만 있으면은 된다라는 거죠.
그 정도를 목표로 삼는 거죠. 다만 이제 그 돈의 가치가 빨리 떨어지니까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금 더 벌어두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절약을 하지 않고 본인이 영원히 돈을 벌 줄 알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준비되지 않은 노후를 맞이합니다. 본인이 뭐 건강하고 뭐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나중에 나이가 먹어도 괜찮긴 해요. 신체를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건강을 잃었을 때예요. 나이가 들었는데 돈은 모은 게 없고 그때 건강을 잃고 나면은 그제서야 엄청난 후회를 합니다. 제가 이제 뭐 부모님 일 때문에 또는 뭐 저희 가족들 때문에 요양원에도 많이 가보고 이제 노인들 사시는 데 이렇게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정말 돈 없을 때 그 슬픔은 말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 시골들을 돌아다니면서 한 번씩 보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현타가 옵니다. 정말 아, 진짜 슬프다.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슬프다라는 장면을 그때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거는 재테크의 목표를 남보다 뭐 더 잘 사는, 화려하게 사는 거에 대한 목표를 두지 말고 내가 늙었을 때 돈 때문에 서러운 일이 없을 정도로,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노후를 유지할 수 있는 돈을 만들자라는 현실적인 목표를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재테크의 기본은 어쨌든 절약입니다. 그래서 절약을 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건데, 절약에 대한 책들은 굉장히 많아요. 뭐 얼마 절약하기, 얼마 절약하기 책들은 뭐 시중에 너무 많아서 제가 방법을 굳이 일일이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미 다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다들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의지가 없는 거죠. 알고는 있는데 안 하는 거예요. 왜? 힘들거든요. 귀찮거든요. 그게 싫은 거예요. 그런데 다시 한번 말하자면 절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 더 필요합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고 돈을 불려나가고 부자가 됐을 때 여러분이 계속 부자로 남을 수 있도록 지켜주는 힘이 이 절약이라는 습관이에요. 정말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정말 재테크를 시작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어디를 가보라고 하고 싶냐면 강남역에 내리셔서 강남역에 와서 번화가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근처에 아파트 단지들이 있어요. 주택가를 한번 가보세요. 거기 주택가들 가면 정말 비싼 집들이죠. 거기 가서 뭐 그냥 식당이라던가 아니면은 그냥 슈퍼라던가 뭐 학원가 앞에 있는 분식집이라던가 그냥 평범한 곳들을 한번 보세요. 거기 가보시면 그 강남 주민들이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화려한 주민들 절대 화려하지 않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엄청난 그 기대감을 가지고 갔어요. 막 강남 주민들은 막 비싼 옷으로 막 치장하면서 할 줄 아는데 그냥 사람 사는 게 똑같더라고요. 그냥 결국 직장 다니고 퇴근해서 여가에 뭐 밥 한 끼 뭐 가족끼리 외식 한번 하고 아니면은 뭐 커피숍에서 막 대화 한번 하고 들어가는 거고, 주말 되면은 뭐 집에서 TV 보던가 나중에 뭐 가족끼리 나와서 좀 뭐 여가를 본다던가 뭐 이런 정도라는 거죠. 크게 라이프의 차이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엄청난 부자가 되지 않는 한은 거의 기본적인 그 틀 안에서는 거의 생활의 라이프가 비슷하더라. 언론이나 미디어에서 나왔던 대로 막 부자들이 막 화려하니까 막 그렇게 삶을 영원히 살고 싶어 라고 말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요, 편의점 가면은 제가 원하는 거 안 골라요. 그냥 1 플러스 1 하는 거 고릅니다. <laughs> 그냥 그래서 아, 오늘 좀 딸기 우유 먹고 싶은데 바나나 우유가 1 플러스 1 했어요. 그럼 나 그냥 바나나 우유 먹어요. 저도. 왜 그러냐?
어차피 딸기 우유는 다음에 먹으면 되는 거고, 뭐 오늘은 이 바나나 우유를 먹으면 돼요. 어차피 나중에 먹을 바나나 우유 미리 댕겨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편의점에서는 좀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게 어떤 이야기냐면 여러분들도 너무 까다롭게 굴지 말라는 거예요. 뭐 나는 정말 오늘 막 어떤 것을 먹어야 되겠어, 진짜 먹고 싶을 땐 먹어야 되겠지만 정말 그런 게 아니라면 그냥 적당하면 됐다라는 생각으로 만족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밥을 먹었는데 맛이 없지만 않으면 된다. 그냥 적당히 건강식을 적당한 맛으로 먹으면 그냥 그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먹을 수 있는 선택의 여지가 많습니다. 그런데 나는 입맛이 까다로우니까 최고의 맛을 느껴야 되고 뭐 한다라 그러면은 당연히 그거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되겠죠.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런데 투자도 이와 다르지가 않더라고요. 투자도 까다롭게 하면 까다롭게 할수록 더 좋은 기회를 많이 놓쳐요. 제가 느꼈던 거는 예전에는 그랬었어요. 바닥까지 내려갔을 때 잡아야 된다라는 생각, 정말 최고 밑에 바닥을 잡으려고 노력해봤지만 그런 전략이 별로 의미 없다라는 걸 많이 깨달았죠. 대표적으로 뭐 이렇게 내려갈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예전에 바뀐 건데 그 적당히 내려가면 된다. 적당한 바닥에서 적당한 가격이 도달하면은 그냥 그걸로 족하다. 내가 막 극단적인 수익률을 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충분히 쌌다. 그러면은 저렴한 가격에 사자. 그리고 충분히 올랐다. 최고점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충분히 올랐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조금씩 팔아치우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쌀 때 사고 비쌀 때 사는 거를 적당하게 싸게 사고 적당하게 비싸게 사겠다. 뭐 명언이 있잖아요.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겠다. 그게 이제 같은 격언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투자법까지 제가 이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이렇게 목돈을 모으고 나면은 여러분한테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절대 기회가 안 오지 않아요. 뭐 10년마다 뭐 큰 하락장이 왔었기 때문에 뭐 기다리다 보면 기회는 분명히 올 거예요. 이때를 위해서 여러분이 할 게 있어요. 좋은 주식을 찾거나 뭐 좋은 부동산을 찾거나 계속 조사를 하고 공부를 하세요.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초보자니까 책을 읽는 게 제일 낫겠죠. 예를 들어서 뭐 시중에 가면은 뭐 부동산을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은 베스트로 나온 책들 많이 있어요. 그냥 보시면은 대부분 다 초보자를 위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시작하는 사람한테는 책만큼 좋은 게 없어요. 딱 초보자들한테 맞게 타깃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식을 하고 싶다라 그러면은 대부분 다 주식 초보자들을 위한 책입니다. 왜? 중급자 이상으로 책을 써봤는데 안 팔려요. <laughs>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수요가 확 줄기 때문에 중급자 이상을 위한 책을 만들면 안 팔리니까 출판사도 잘 안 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책이 제일 좋은 공부다. 그러면 그 다음에 뭐 하면 됩니까? 이제 그 책을 보고 났으면 실천을 해봐야 되겠죠. 조금씩 실천을 하거나 뭐 부동산이라 그러면은 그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마치 살 듯이, 주식이라고 하면 조금 사봐도 되겠죠. 조금 사보면서 투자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본인들이 이제 느껴지는 게 있어요. 실전 감각이라고 하는데, 책에서는 분명히 알려주지 않은 다른 경우들이, 돌발 경우들이 존재해요. 분명히 이제 운전면허 학원에서 <laughs> 알려줬던 그 기술과 다른 실전 운전이 다르다라는 거죠. 분명히 비보호에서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안 해요. 막 우회전 해야 되는데 깜빡이 넣는데 아무도 깜빡이를 안 넣어. 보통 이제 그러면은 뭐 우리가 생각했던 거와 다른, 분명히 법에서는 이렇게 하라 했는데 실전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는 뭐 관습이 지배하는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 실전과 원리는 다르구나, 현실은 다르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고, 본인만의 어떤 투자 철학을 만들어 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사람을 만나게 돼요. 일명 초보 티는 이제 끝낸 사람들, 어느 정도 경험을 갖췄고 어느 정도 투자를 해봤고 다들 조금씩 돈은 조금 벌어본 우리가 말하는 일명의 중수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을 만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고급 기술을 배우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저걸 어떻게 벌지? 아, 저렇게 특수한 사례를 어떻게 들어가서 돈을 벌까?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으로 치면은 뭐 특수 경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주식으로 치면은 주식이 아니라 막 신주 인수권 거래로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시리즈 A 쪽으로 어떻게 투자를 같이 들어가서 돈을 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책에는 전혀 나오지 않는 방법들로 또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의 기술을 하나씩 배우면서 내가 투자자로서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내가 어떤 한 분야를 이제 알게 됐고 그 분야를 통해서 충분히 높은 확률로 수익을 계속 내더라. 그러면 여러분은 뭐가 된 거냐면 그 분야의 전문가, 뭐 프로페셔널이 되게 된 거죠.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은 이제 돈을 이제 잘 버는 사람, 투자자 이렇게 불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좋은 걸 보면 바로 사는 습관이 있을 거예요. 초보자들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연습한다 생각하고 아, 정말 사고 싶어 죽겠는데 참아보세요. 한번 참고 리스트를 적어두세요. 그리고서는 더 알아보세요. 주식이라고 치면은 아, 나 정말 오늘 이 주식 사고 싶었는데 앞으로 많이 오를 것 같아서 아, 오늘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사지 말고 한번 기다려 보시고 계속 그냥 더 좋은 기업들을 찾아보세요. 리스트를 계속 짜주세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정도의 list up이 나옵니다. 아, 안 사길 잘했다. <laughs> 나중에 뭐 한 10가지를 찾고 나면은 처음에는 그게 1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우선순위에서 10위쯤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선순위를 쭉 적어두세요. 그러면 이거예요. 어느 날 기회가 오면은 나는 살 순위를 미리 정해둔 겁니다. 이미 벌써 다 준비 끝낸 거예요. 제발 기회만 와라. 딱 준비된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날이 와야 됩니다. 우리가 원했던 그날. 그러면 그때를 위해서라면 여러분들 항상 현금을 보유해야 되겠죠. 어느 정도의 현금을 항상 갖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 50% 정도는 내가 뭐 좋아하는 기업들, 뭐 아까 말했던 뭐 우선순위에서 1위부터 5위까지의 뭐 10%씩 골고루 투자를 하고 있다가 50% 정도는 현금을 남겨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번에 좀 기회가 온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남은 현금 50%를 활용해서 투자를 더 하는 거죠. 이런 과정을 10년에 몇 번씩 거치게 되면은 여러분의 자산이 그때마다 빠르게 빠르게 늡니다. 자산이 편안하게 이렇게 오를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일반적으로 계단식으로 올라요. 덜커덕 덜커덕 덜커덕. 1억이었었는데 3억이 됐고, 3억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5억이 돼 있고, 어느 날 10억이 돼 있고, 15억, 20억, 30억, 35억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이거는 뭐 제 경험뿐만 아니라 저랑 비슷했던 제 지인들 경험까지 다 해봤을 때 다 아마 좀 동의를 할 거예요. 편하게 꾸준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되는 부에 쌓는 것들은 보통 없더라. 보통 일반적으로 어느 날 갑자기 자산이 확 느는 날이 오더라.
퀀텀 점프라고 하나요? 그런 날들이 오니까 자산을 너무 체크하려고 하지 마세요. 저도 이제 가끔 그런 고민을 해봤어요. 내가 자산이 얼마나 있지? <laughs> 라고 하면서 한 번쯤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계산을 해보면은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이상하다. 작년엔 이 자산이 아니었는데 <laughs> 왜 갑자기 올해 자산이 이렇게 늘어났지? 왜 늘어났지? 근데 그거를 그렇게 저는 별로 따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왜 그랬냐면 그냥 노후를 위한 돈만 있으면 되지, 그 이상의 돈을 뭐 하고 또 그 이상의 돈을 가지고 나서 그것을 막 내가 막 입으로 나 얼마야 얼마야 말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까지 뭐 의미 있는 일인가 싶어요. 그러니까 돈을 모으는 일이 나의 노후를 불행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모으는 돈인데 왜 그 모은 돈을 사람들한테 자랑을 하게 되고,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재산을 세봤더니 한 57억쯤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한 100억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면은 이걸 듣자마자 또 그 사람들은 대부분 다 또 불안해합니다. 불안해하고 나니까 다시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무리한 투자를 하려고 해요. 다 그 정도 있어야 되나 보다 이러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필요한 절대 금액을 만들고 그냥 그 금액을 가지고 있으면 되지, 그 금액을 막 지인들한테 알리지 마세요. 저도 저희 가족들한테 제 자산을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실제로 그걸 원하지도 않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를 들어 뭐 저희 가족들, 아, 일 안 한다, 다 때려치겠다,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제 말 한마디 때문에 이 사람들의 라이프에 굉장히 나쁜 영향을 준 겁니다. 제가 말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돈 별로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막 이러면서 어떻게 하겠어요? 아, 그냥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 아, 막 우리 가족인데 아, 믿으면 안 되겠다 이러면서 그냥 각자 자신의 일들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정말 나를 위해서 투자하고 나를 위해서 절약하고 나를 위해서 노후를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절약을 강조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잘 찾아뵙도록 할게요. 근데 여러분한테 진짜 하고 싶은 거는 절약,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